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중국의 수도 북경 여행을 떠나볼 건데요. 북경은 오랜 역사와 현대적인 매력이 공존하는 도시라서 볼거리, 먹거리, 즐길거리가 정말 많아요. 그럼 북경의 주요 명소들을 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북경에 왔다면 자금성을 빼놓을 수 없죠. 자금성은 명나라와 청나라의 황제가 거주하던 궁궐로 엄청난 규모를 자랑해요. 입구에 들어서면 천안문이 먼저 보이는데 여기가 바로 중국의 대표적인 상징 중 하나예요. 자금성 내부를 둘러보면 화려한 궁전과 정원이 이어지는데 워낙 넓어서 반나절은 잡고 여유롭게 둘러보는 게 좋아요. 다음으로는 만리장성을 소개할게요. 북경 근교에는 여러 개의 만리장성 구간이 있는데 가장 유명한 곳이 바로 팔달령이에요. 하지만 사람들이 많아서 조금 한적한 곳을 원한다면 모전욕이나 사마대를 추천해요. 만리장성은 실제로 걸어보면 경사가 꽤 가파르지만 정상에 오르면 장쾌한 풍경이 펼쳐져서 힘들어도 올라갈 가치가 있어요. 북경에서 또 하나 유명한 곳이 이화원이에요. 이화원은 중국 황실의 여름 별장이었는데 아름다운 호수와 정원, 그리고 전통적인 중국 건축물이 조화를 이루고 있어요. 배를 타고 호수를 한 바퀴 돌면서 풍경을 감상하는 것도 추천할게요. 특히 만수산 위에 있는 불향각에 올라가면 북경 시내가 한눈에 보이니까 꼭 한번 가보세요. 그리고 북경의 전통적인 분위기를 느끼고 싶다면 후통 탐방을 추천해요. 후통은 북경의 오래된 골목길인데 예전 중국 사람들의 생활 모습을 엿볼 수 있는 곳이에요. 삼리동 후통이나 난러구샹 같은 곳은 아기자기한 가게와 카페들이 많아서 산책하기도 좋아요. 자전거를 빌려서 돌아다니면 더 재미있을 거예요. 현대적인 북경을 보고 싶다면 798 예술구도 놓칠 수 없죠. 여기는 옛날 공장 지역을 개조해서 만든 예술 공간인데요. 개성 있는 갤러리와 벽화, 카페들이 있어서 감각적인 여행을 즐길 수 있어요. 예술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하루 종일 있어도 질리지 않을 곳이에요. 마지막으로 북경 여행에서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먹거리죠. 대표적인 음식으로는 베이징 덕이 있는데 전통 방식으로 구운 오리 요리예요. 껍질은 바삭하고 속살은 촉촉해서 진짜 맛있어요. 북경에는 전취덕 같은 유명한 베이징덕 맛집이 많으니까 꼭 한번 드셔보세요. 그리고 따뜻한 국물 요리를 좋아하신다면 양고기 훠궈도 추천해요. 추운 날씨에 먹으면 몸이 확 풀리는 기분이 들 거예요. 이렇게 북경의 주요 여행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북경은 역사적인 유적지부터 현대적인 예술 공간까지 정말 다양한 매력이 있는 도시예요. 여러분도 기회가 된다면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바래요. 그럼 다음 여행에서 또 만나요.